내가 나오고 아는 우리 동료들이 나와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영상의 그 색깔도 너무 좋고 대본을 짜서 하는 것처럼 어쩌면 진짜 드라마를 찍는 것처럼 편집도 너무 잘 돼서 이만큼도 흠잡을 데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<laughs>
사이판에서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?
경기를 하면서 좋았던 기억은 참 다 마음에 안 들지만 1루수를 볼 때 강습이 왔을 때 그걸 참 운 좋게 잘 잡았어요. 근데 그 다음에 그 홈으로 뿌리는 플레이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스텝도 좀 꼬이고 마음도 급하다 보니까 공이 떠서 밖에 없네요.
좋았던 기억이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.
지우고 싶은 기억이기도 하고.
거기서 4번 타자로 나가셨을 때 한번 좀 뭔가
그러니까 제가 4번을 치라고 하셨을 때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요. 근데 저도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자신했어요. 솔직히. 욕심이었던 거죠. 예, 그래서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7타석, 8타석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안타 하나도 없고요. 좌익수 플라이 하나 있고요. 삼진 있고요. 포볼 한 번 있고요. 데드볼 한 번 있고요.
대도.
데드볼이 아닌 것처럼 맞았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맞고 나니까 이게 좀 쫄게 되더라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볼이 워낙 빠른 애들이었으니까.
그 팀 이름이
야구루트,
그러니까 야구의 뿌리, 네, 야구루트.
뿌리 뭐 이런 개념이죠. 그 야구단은 한 17년 정도 나름 오래된 팀이에요.
어우, 오래됐네.
단장으로 계시는 분은 영화감독 김진영 감독님이시라고 다양한 그런 직업군을 갖고 있는 그 팀들이 모인, 아니 팀들이 모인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이 모인 팀이죠.
그 둘을 병행하면서 혹시 약간의 고충? 뭐 요런 게 있을까요?
제일 큰 고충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뭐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와이프 최대한 야구장 오기 전에 잘합니다. 아마 다들 그러실 겁니다. 예. 다들 뭐 공감하시죠?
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로드투베이스볼 이후부터 이제 연습을 시작하셨잖아요.
의욕만 넘쳐 있고, 그리고 작년까지 제가 야구단에 저희 팀에서 감독을 하다 보니까 게임을 많이 못 나갔어요. 영상을 보니까 너무 못마땅한 거죠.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나부터 다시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역시나 안타 요즘 잘 때리고 있습니다.
네.
네.
아직 뭐 홈런은 이제 곧.
아, 홈런은 이제 곧 나올 수 있도록 다시 또 열심히 또 연습을 또 해야 되겠죠.
네네.
예.
네.
화이팅!
자, 로드투베이스볼 현재 유튜브, 네이버 TV, 카카오스토리 등등에서 활발히 방송 중에 있습니다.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의지투합해서 만드는 영상입니다. 하여튼 좀 관심과 사랑 많이 가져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꼭꼭꼭 좀 눌러주시면 저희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
로드 베이스볼 화이팅!
로드투베이스볼 화이팅!